네, 이십이, 이십일 일 참회는, 참회 날짜는 지났고요. 앞으로도 물론 계속 참회하지만, 어, 정관정요 최기업 선생 이 탄이, 어, 저에게 오긴 왔는데 제가 먼저 아직 공부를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공부를 뺄 수 없기 때문에, 어, 그 생활 참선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정관정요 이 탄에 앞서서 말씀드리고요. 이거를 말씀드리는데 제일 먼저 한번 도움이 되는 게 쇼팽의 녹턴이라는 음악이 있습니다. 아마 드시면, 들으시면 다 아실 거예요. 뭐 조성진, 쇼팽, 쇼팽, 이민찬이 한 것도 있고 다 있는데, 이거를 들으시면서 생활 참선 같은 거 집에서 일을 하시건 청소를 하시건, 보통 우리가 지금 성재작용, 성품은 작용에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작용 중에서 그나마 거칠은 작용인 숨을 보지만 사실은 우리가 모르는 혈액순환, 그 다음에 그러니까 보통 맥박 소리보다 늦죠. 클래식이 보통 서양 클래식이 맥박 소리보다 늦어요. 늦, 늦었다 빨랐다 늦었다 빨라져. 맥박도 우리가 못 느껴서 그렇지 작용이죠. 그런데 거기에서 제가 제일 좋은 게 쇼팽의 녹턴 같아요. 그래서 녹턴을 들어, 틀어놓고 생활 참선을 하시는 방법, 제가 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두 번째 방법은 파도 소리 들으면서 하는 거 있는데요. 파도 소리 뭐, 어, 뭐 불면증 치료도 하고 파도 소리 이렇게 유튜브에 보면 뭐 몇 시간짜리가 있어요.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파도 소리는 어, 해조음이라고 해요. 근데 우리가 관세음보살 법화경 관세음보살 보험품 보면 묘음, 관세음, 범음, 해조음, 승피세간음, 이게 사실은 다 옴의 변환이죠. 옴마니 반매음 할 때 해조음은 사바하, 하, 사바하 하는 게 다 이제 해조음이죠. 사, 사바하가 해조음이에요. 해조음인데 이게 파도소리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들으시면서 자기의 그 우리가 이제 성재 작용 중에서 작용에다가 우리가 힘을 줄 수 있어요. 쇼팽의 녹턴도 그렇고 파도소리도 그렇고요. 그래서 생활 참선을 앞두고 하는데, 한번 이거는 제가 이, 이 범해조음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냥 계속만. 이시무진이 보살이계문할 세존묘상구 아금중문피 불자하인연 명의관세음 구종묘상전 계단무진이 여청관음행 선흥제방소 홍서심여해 역법부사이 시다천억불 발대청정원.
아위여약설 문명극견신 십년불공과 능멸제유고 가사흥예의 주락대화갱 연피관음력 화갱변성지 혹표류거의 용호제기난 연피관음력 파랑불능물 혹재수미봉 위인소추타 연피관음력 여일허공주 혹비약인축 타락분강산 연피관음력 불능손일모 혹치원조교 각집도가해 연피관음력 함직기자심 혹조왕난고 이명역수정 연피관음력 도심단단계 혹수금가세 수족피뉴계 수족피뉴계 연피관음력 석연득 해탈 주저제독약 소요계신자 연피관음력 환차거본인 호구왕나찰 동룡제기 등 연피관음력 시실불감의 약, 야각수위요 이하조가포 연피관음력 질주무변방 원사급복갈 기도견화연 연피관음력 심성자외고 운내고제전 강박주대후 연피관음력 응시득소산 중생피곤행 무량고핍신 관음묘지령 능구세강구 구족신통력 광수지방편 시방제국토 무찰불혈신 중종제약지 지옥귀축생 생로병사고 이점실령멸 진관청정관 광대지혜관 비관급자관 상원삼처망 무구청정광 해일파제암 능복제풍마 보명조세관 비책에내진 자의묘대훈 주감노법우 법우 멸제번내염 쟁송경관처 보해군진중 연피관음력 중원실태산 묘음관세음 범음해조음 승피세간음 시고수상념 여기에 나오는 거죠. 묘음관세음 범음해조음 승피세간음 시고수상념 염념물생의 관세음 정성 어고뇌사액 능의작의고 구일체공덕 자한시중생 복취해무량 시공정내 이시지지보살 즉종자기 전백불언 세존 야규중생 문시관세음 보문품 자재지엽 보문시연신 동력자 당지시인 공덕불소 불설시 보문품시 중중팔만 사천 중생 개발모등등 안욕따라 삼맥삼보리심. 우리가 지금 관하잖아요. 관하면서 결국은 이것을 이게 우리의 서원이 돼야 돼요. 이게 우리의 서원이 돼야 되고요. 여기 이제 관도 진관, 청정관, 광대지혜관, 비관, 급자관, 진실을 보고 청정, 청정세계를 보고 지혜를 보고 어리석은 중생들을 슬프게 보고 자비로 보고 이렇게 이제 나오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실천 그 삶은 고가 아니다 바로 들어가는 이제 생활 참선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나를 세우지 않으면 무엇을 하시건 참선입니다. 일체를 일심 주인공에게 맡겨놓고 지켜보면서 가면 그게 참선입니다. 그렇게 한다면 서서도 참선이고 앉아서도 참선이고 뛰면서도 참선이고 생각하면서도 참선인 것입니다. 마치 맷돌의 중심을 딱 맞춰놓고 닥치는 대로 곡식을 갈아내듯이 생활 가운데 무엇을 해도 주장자를 딱 들고 자기가 자기 호흡을 보거나 자기 자신을 보고 있으면 참선이 되는 것입니다. 무릎을 꿇고 앉아 있어야 참선이 아닙니다. 더구나 요즘같이 일 분 일 초가 아쉬운 세상에는 참선 앉아 있는 게 맞지도 않습니다. 그냥 먹으면서 일하면서 차 타고 출근하면서 사랑하면서 잠자면서 그대로 참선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떤 학인이 참선 공부한다고 자리를 틀고 앉았는데 한 선지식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참선하려거든 아예 밥도 먹지 말고 잠도 자지 말고 오줌 눈다고 일어서지도 말고 옷도 갈아입지 말아야 되겠구나. 자리에서 일어지면 너의 선은 끊어질 테니 밥 먹으려다가 오줌 누려다가 또 끊어질 테니 말이다. 참선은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하루 한 번만이라도 조용한 틈을 내서 이렇게 해보세요. 일심 주인공아, 진정한 행위자야. 너만이 너를 증명할 수 있잖아. 누가 증명을 해주겠니? 스스로 증명해봐. 이것이 참선법이자 똑바로 들어가는 관법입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마치 우리가 돋보기로 종이에다가 불을 내듯이 그렇게 지극한 마음으로 일심으로 하게 되면 자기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루 부지런히 생활하는 중에 시간 여유가 있으면 삼십 분 정도라도 이렇게 관하면서 말씀해 보세요. 내가 없어졌을 때요. 우리가 선나를 할 때 한마음 일심 주인공이, 일심 주인공, 그대가 있으니까 내가 생겼고 내가 있으니까 그대를 생각하고 그대에게 모든 걸 맡기, 맡긴다. 그대는 수억겁을 통해서 진화해 온 것을 내가 다 알지만 나의 현재 의식은 그걸 모르고 있으니 나는 꼭 진정한 행위자인 당신을 만나야 되겠어. 내가 금생에 몸받아 태어난 것 자체가 화두이니까 따로 화두를 들 게 아니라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참선이 됩니다. 진정한 행위자라는 생각의 주인이 내가 아니었구나. 모든 행위의 주인이 내가 아니었구나. 진정한 행위자가 따로 있었구나. 이제 너를 만나야 되겠어. 그리고 너한테 할 얘기가 있어. 그렇게 순간순간 마음의 불을 밝히는 것이지 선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살아가는 순간순간에 나라는 상을 세우지 않고 늘 일심 주인공에게 놓고 진정한 행위자에게 놓고 우리는 지켜만 본다면 그게 바로 참선입니다. 몸을 움직이고 있는 그대로 이런 생활 저런 생활 하면서 마음은 흔들리지 않는 것, 바로 평상심 그대로가 참선입니다. 그래서 제가 쇼팽의 녹턴이나 처음에는 쇼팽의 녹턴 음악 같은 것을 들으시면서 하시거나 저기 파도, 파도 소리, 해조음 소리를 들으면서 하면 좋다라는 거죠. 안에서 일어나는 것도 바깥에서 들어오는 것도 일심 주인공 무한한 행위자의 그 자리에서 일어나는 것이니까 이 번뇌도 이 잡념도 진정한 행위자 이제 안 일어나게 해줄, 네가 해줄 수도 있잖아 라고 놓아버리라는 겁니다. 이 일심 주인공이란 티끌 하나 빼놓지 않는 전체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안에, 우리 안에 육십 조 세포들과 더불어 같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병도 없어지고 몸도 건강해지고 암도 없어지고 당뇨도 없어지는 거죠. 이 우리 안에 말하지 않는 세포는 진정한 행위자와 소통이 가능하다고요. 언어 도단, 말이 끊어졌고 불가사의, 생각으로 알 수 없고 회의한다고도 알 수 없는 거지만 우리의 육십 조 세포는 이 진정한 행위자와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녹턴 같은 하늘의 소리, 그 다음에 바다의 소리인 해조음하고 같이 생활참선을 해보시라는 거죠. 자, 이제부터 짊어진 짐을 놓고 가던 길을 가십시오. 일심 주인공에게 맡겨놓고 가십시오. 아무도 짊어지라고 하지 않았고 내려놓지 말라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모두 다 스스로 결정했고 스스로 결정하는 일입니다. 일체는 우리들 자신의 것입니다. 우리가 선장이고 우리가 우리 몸을 이끌어가는 운전수입니다. 한 생각 돌려놓고 가십시오. 그렇게 회광반조 하십시오. 무조건 놓고 가는 것으로, 무조건 다 내려놓는 것으로 공부의 처음을 삼아야 됩니다. 일심 주인공 하나 세워놓고 모든 것을 내 몸뚱이까지도 놓고 가야 됩니다. 그렇게 몰고 가다 보면 이래도 되는 것일까? 일심 주인공이 정말 그렇게 힘이 있나? 진정한 행위자가 정말 그렇게 힘이 있나? 라는 의문이 생깁니다. 일심 주인공이 뭐지? 라는 의문이 아니라 이상하다. 왜 일심 주인공하고 진정한 행위자하고 나하고 하나가 아니라 둘이지? 왜, 왜 모든 행위를 일심 주인공이나 진정한 행위자가 한다는 거지? 그럼 난 그동안 뭐, 여태까지 내가 했던 나는 뭐야? 이런 의문이 생긴다라는 거죠. 이 의문 속에서 손 아닌 손으로 집어라, 발 없이 걸어라, 길 없는 길 하는 것도 다 풀리고 그게 납득이 되는 때가 옵니다. 아, 그렇구나. 진정한 행위자, true doer, 일심 주인공, 네가 전부 하는 것이지. 네가 네가 내 생각도 행위도 들이고 내는 것이지. 나쁜 일이건 좋은 일이건 울던 웃던 되는 일이건 안 되는 일이건 다 진정한 행위자 네가 한 거란 말이지. 오케이, 알았어. 내가 확인해 보니까 그런 것 같아. 계속 해보자.
그렇게 진정한 행위자에게 다 몰아붙이는데 뭘 몰아붙이느냐 하겠지만 그러다가 보면 몰아붙이는 놈도 공이요, 몰아넣는 자리도 공인 줄을 선나 중에 아시게 됩니다. 사, 선나, 정, 모든 것이 없는 정멸, 정멸 선, 선나에서 아시게 됩니다. 어디에도 의지하지 말고 그냥 보고 참작하고 먹을 건 먹고 버릴 건 버리면서 우리 자신이 그렇게 해야 됩니다. 관습에 이끌려도 안 되고 팔만대장경에 의존해도 안 되고 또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집착을 해서도 안 됩니다. 주인공에게 집착을 해서도 안 됩니다. 모든 것은 공해서 무변 허공 우주 같아서 찰나찰나 돌아갈 뿐입니다. 붙들고 늘어지면 오히려 고가 생깁니다. 그리고 벗어날 수 없이 첩첩이 업이 쌓이고 말아버립니다. 그래도 우리가 불생불멸도 알고 공이라는 것도 아니까 끄달리지 말고 의심이 나는 것도 전부 일심 주인공, 진정한 행위자 네가 만든 생각이니 나는 생각의 주인이 아닌데 네가 생각의 주인이니 뿌리한테 모든 걸 맡겨 놓아야 됩니다. 무조건 놓아라 하니까 어떤 사람은 곧잘 놓고 가는데 어떤 사람은 놓아야 하는데 놓아야 하는데 방아착 해야 되는데 방아착 해야 되는데 하면서 애만 씁니다. 그건 지혜롭지 못한 겁니다. 왜냐하면 놓는다는 그것까지 놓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계향, 정향, 해향, 해탈향, 해탈지견향, 해탈, 해탈향과 해탈지견향 아시잖아요. 해탈했다라는 것을 아는 그놈까지 내려놓는 게 해탈지견향이잖아요. 아기가 걸음마 익히는 걸 보세요. 천방지축으로 발걸음을 떼어놓지만 그러다가 넘어지면 어쩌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는 게 아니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발걸음을 떼어놓는 그 기쁨에 젖어 열심히 할 뿐이죠. 그와 같이 우리도 살아가면서 다 놓고 뛰어야 되는데 그러기는커녕 잘못되면 어떠지? 그 구, 구렁이에 빠지면 낭패가 아닌데 이렇게 전전긍긍한다는 말입니다. 앞으로 나가지 못한단 말입니다. 관습에 찌들어서 고정관념에 묶여서 자기 자신의 인식에 묶여서 영 옴치고 뛰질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알고 있다는 것만 가지고 세상을 살아보니 결과가 이 모양 아닙니까? 중요한 것은 한 생각 결심했으면 묵묵히 발걸음을 떼어놓는 데 있습니다. 오늘 동안거 이제 이십일 일 끝나고 첫날이잖아요. 그냥 여기서부터 길을 가다 보면 길이 만들어지지 이거는 지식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누구라도 불법을 공부하겠다는 분이면, 아니 삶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나 싱그럽게 콧노래를 부르고자 부르며 살고자 한다면 안팎으로 다가오는 일체 경계를 사마타로 내려놓고 삼마발제로 내려놓고 선나를 통해서 일체 일심 주인공 자리에 내려놓으십시오. 놓음은 진리로 가는 모든 문을 열어 적실 수 있습니다. 주인공 자리 성재작용, 작용이 일어나는 그 자리, 음악을 들을 때 혈관, 혈관의 속도가 늦어지고 숨을 지켜보고 하는 그 작용을 느낄 때, 작용과 하나가 될 때 바로 그 자리에다가 내려놓는 겁니다.
우리들 중에 누구라도 삶에서 닥치는 일을 그대로 받아 넘기면서 놓고 갈 수만 있다면 참으로 싱그럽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스스로 긁어 부스럼을 만들기 때문에 병고 액난을 겪게 됩니다. 본래는 모든 것이 공에서 색이 공이고 공이 색인데 고정된 게, 어, 고정된 게 아무것도 없기에 찰나찰나 닥치는 대로 놓고 가라. 붙잡고 돌아갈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저절로 도는 프로펠러에다가 못질을 해대니 고통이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닥치는 대로 몽땅 내려놓으라고 하지만 실은 내려놓으란 말은 안 해도 그냥 내려놓고 가는 겁니다. 아, 제법 공, 공에서 공으로 돌아가는데 새로 내려놓고 말고가 어딨어. 이게 동안거 수행 중에 몸으로 오게 됩니다. 선나하시면서 지금 오게 됩니다. 그럼에도 모두를 붙들어 매려고 하니까 다시 뒤집어 말해서 놓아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없는데 잡으려고 하니까 놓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공에서 공으로 돌고 공 속에 묘한 불공이 있는 불공 성취의 이치를 영영 모르고 일미의 맛, 신유의 엄마 젖, 신유의 부처님 젖 맛도 보지 못합니다. 뭔가 배워야 하겠다. 나도 노력하면 알겠지. 그런 생각도 내려놓고 배울 것도 없고 배울 것이 없다는 생각도 없고 그냥 하시면 신유의 전맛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내가 빠지지 않고 뭔가를 배워볼 요량으로 한다면 이게 교학으로 이론으로 흘러가서 제가 이십 년간 생고생하듯이 그런 어디 가서 그냥 강의나 하고 푼돈 몇 푼 받는 짓은 하지 실제로 도가 터지진 못한다라는 거죠. 성냄도 놓고 환희심도 놓고 되는 것도 놓고 안 되는 것도 놓고 가야 됩니다. 선과 악도 다 내려놓아야 됩니다. 좋은 놈, 나쁜 놈, 좌파, 우파 뭐 다 내려놓아야 됩니다. 조건 없이 가야 됩니다. 거기에 내 생각이 붙어서는 안 됩니다. 내 인지가 붙어서는 안 됩니다. 무조건 놓고 들어가는 길이 지혜의 길입니다. 고가 닥치면 닥치는 대로, 돈이 생기면 생기는 대로, 즐거움이 오면 오는 대로 내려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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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의 어디에 일심 한마음 그 자리에. 그냥 즐겁다고 붙들고 있으면 그게 그냥 마구니 소굴로 들어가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삼마발제 정관정요 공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